아, 씨.
안돼! 두, 두 발짜리 대 백 발짜리.
머리 떼고 있었네.
그 승부가 끝났다.
나무 쪽에 있는 건 발견하기 힘든데.
야, 누가 채팅으로 왜 알디 쳐줘. 아니 왜 여기 너가 있냐고.
뭐하냐?
둘 죽였잖아 쟤들. <laughs> 둘 죽.
저거 발키리.
저거 저 죽은 거 캄칸.
러쉬 못 뛰게 프로스트 있네.
괜춘, 난 뛸 루트 벌써 부산 끝나.
님만 따라가겠습니다.
따라가다가 죽지 말고. 아이씨 늦었다. 아이 상관없어. 러쉬 루트는 한 가지 더 있었으니까. 아이 나 유태님, 내가 역쪽 열 테니까 유태님이 역쪽 들어가.
What?
Yellow ping. 빨리 와. 가라.
Yes?
Yes? Yes, we got it. 애들 애들 둘 다 잠만, 둘 다 잠수.
에, 나머지 에코라서 근데.
착지 빨리 와줘.
아니 지금 잠수인데? 우리 우리 세 명 다 잠수인데? 거기 last 안돼.
어, 잠만. 지금 last 프로스트고, 아 프로스트 있으니까 조심하고 리전. 안돼 안돼 유키 돌아와.
아니 저거
잠깐만, 내가 왜 제 전화번호를 안 기억해놨을까?
왜 안 죽어? <laughs> 왜 안 죽어, 저거.
유키야, 유키야 돌아와.
안 돼.
이 개판은 무엇인고?
아 진짜 정말 재밌는 개판이었다 한다.
아니 계단, 아니 드론을 여기다 설치하면 봐주기 힘든데.
중앙계단. 아 아니구나. 저 퓨즈구나. 우리 퓨즈구나.
놀랬어, 발소리 나길래.
지하 쪽 계단, 지하 쪽 계단.
지하 쪽 계단, 지하 쪽 계단. 거기 바로 앞에. 홀님 바로 앞에. 아, 거기 올라온다.
아씨, 큰일 났다.
나 연막 쳐줘?
그래주면 살맛 나고.
누워있어, 그냥 거기. 누워있어도 될 것 같은데.
Nice. 들어와.
떨어졌다.
끝났다.
떨어졌다. 떨어졌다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이긴 것 같은데?
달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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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 뭐해, 뭐해, 뭐해.
해제하잖아, 해제하잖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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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되는 줄 알았어.
Teabagging 해주고 다음 깎고 때렸다 가죠.
이거는 그냥, 얘, 얘가 못했어, 지금. 어. 해제를 못했어.
Easy.
<laughs>
쏘.
Easy, easy, easy. Eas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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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.
이제요 여러분, 제가 이랬어요.
어.
Eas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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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.
Just you teabagging.
Easy, easy, easy.
어, 단체로 신검 먹고, 이제, 단체로 신검 먹는 거 아니야?
오케이?
Just you teabagging.
Easy 당했다 이 말이다.
팝에 있네.
룰루룰루룰루. 없잖아.
마지막 에코인가?
여기 있었어요, 한 명.
아,
에어 컷!
아이,
맛있죠?
아, 내 정수.
어, 뭐야, 웬일로 한 번에 살려.
제 차례, 제 차례.
어 그래, 빨리 빨리 와.
아니 여기서 다 뭐해요?
수술해, 수술.
야! 아니, 잠깐만, 이거 아니다!
<laughs> 잘 가시고.
아!
요번 요번 scrim 참가할 거야, 안 참가할
아, 잠깐만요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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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진짜 아프거든요? 저, 저 방 어둡겠는데, 지금. 아.
거야? 아, 내 살리지 마. 그냥 살리지 마.
안 살려, 안 살려, 안 살려.
아니, 이런.
어, 요번
<laughs>
뭐지?
기억할 것입니다. 다 두고 보세요.
무엇을 하면
다 두고 보시자고.
요
다 비켜.
아, 너무 선정적이다.
요번 scrim 참가할 거야, 안 참가할 거야?
어, 저 진짜 어두워요, 저.
전 갑니다.
요번 스, 요번 scrim 참가할 거야, 안 참가할 거야?
아, 저 앞이, 앞이 흘려요. 앞이 흐리다고. <laughs> 진짜 얼마 안 남았다고. 살려줘요.
<laughs> 어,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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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안 돼. 어!
와우.
<laughs>
와우. 진짜로 죽일 줄은 굉장한 녀석이야.
와, 진짜 죽였잖아.
아니, 그나저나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?
사람인가? <laughs> 저거 진짜 죽였잖아.
아니, 저건 진짜 죽을 줄 몰랐어.
뭐하는 놈이지? <laughs> 뭐하는 놈이지?
와, 살려고 쐈는데 떨어졌으면서 이거 죽을 줄 몰랐다고 한다고요?
아, 그걸 안 살려준다고? 너무한 거 아니야?
진짜 사이퍼다.
라이언 드론 뚫을 거야.
이날을 기억할
걱정하지 마.
아, 이거 저거 근접 한 대 때리고.
것이다. 시월, 시월 십칠일 열 시 반.
아니.
우와.
열 시 삼십칠 분.
없는.
걱정하지 마. 내 자식이
나 거점 안에 알리바이 있어요.
열 시 삼십칠 분 삼십 분.
삼십칠 분 테리 형이 나 안 살려 죽여버렸음. 이거 기억할 거임.
어? 아, 쉣! 뒤네? 뭐야, 얘 어디서 나왔어?
이거 지면 스폴님 때문.
심지어 flag.
십일 분.
그리고 못 달렸어, 심지어.
와, 잠만.
어이?
와.
아, 이거 솔직히 안 살렸어, 죽었다.
자, 영 킬인 분 자살합시다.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
오케이.
아, 이거 안 살려주시네, 진짜.
아, 개꿀잼.
어, 손에 쓸 줄 알았는데 왜 안 써?
이 심지어 속만 던져가지고.
일부러 손절했는데. 나, 나한테 책임 넘어올까봐.
와.
<laughs> 너무 뭘까?
형, 형.
어.
삼 초 드릴게요. 쬐세요.
아, 뭘, 뭘 해야 되지?
앙, 룩다.
에이, 뭐라 시기 도망칠 준비하시지.
뉴룩다.
아, 안 사고 아,
함속 준비하세요. 당장.
야야야야, 야, 카베이라 나와, 카베이라 나와, 빨리 나와, 카베이라 빨리 나와.
그런 거 없다.
오, 이 형 머리 쓰시네.
음.
제가 근처, 근처 때려드릴까요?
나는 좀비처럼 간단하게 당하지 않겠다.
발이 쏘면 아야 하겠지?
피자 먹고 가.
오, 이걸 방해하시네.
아, 이거 아군 안 되네. 까비.
아, 아군 안 돼, 아군 안 돼. 미친 새끼 저자.
여기는 무엇을 막아야 할까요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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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하나, 이거 어떡하나? 아이고, 어, 뭐야? 아이고, 아이고. 아, 보시면 끝나는 거예요, 지금? 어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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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한 대만, 한 대만, 제발 한 대만.
한 번만 안아보자.
뒤도는 순간 바로 끝나는 거예요. 알았어요? 한 대만, 제발 한 대만.
쟤 뭐하는 짓이야, 저게? <laughs>
아니, 씨발, 심리전 존나 오늘 개많이 배고 했어.
여기까지
아이씨, 글라스라고요, 글라스.
글라즈 잡고 오겠습니다.
글라즈 있어요, 글라즈.
클래스. 뭐야, 더럽게 가고.
얘네들 지금 droning이에요? 뭔가.
아, 있네. 일 층에 범, 일 층에 범. 역쪽, 역쪽, 핀 쪽, 핀 쪽에 범이야.
아, 저장 안 했는데 초기화 됐어.
어, 딸피요?
퓨즈도 있다. 에이에이야 빼야 된다. 넌 빼야 된다. 넌 빼야 된다.
아, 개오바다 진짜.
왜?
하...
아까 핑 찍은데 사람 들어온 거야?
응, 들어왔었어.
발소리가.
퓨.
이 층 거기 어디지? 무이고 바로 앞쪽 방에 라이언 들어왔어요.
아, 씨씨티비?
아, 아마도요?
그니까 옆 말하는
아! 들어왔다.
네네네네, 맞아요, 맞아.
돌아, 다시 뒤로 돌아왔는데. 아, 라인 아니네. 카피탕 들어왔어.
왼쪽.
와!
적적이 들어왔다. 씨씨티비 막 돌아. 씨씨티비 돌아.
든.
오씨. 아, 잠깐만. 칼방이 아니라
오. 세이브 가자.
와우.
아,
여기서 근접을 하시겠다.
카베이라서 근접했어. 아, 진짜 글라즈 버그. 아, 그렇지, 기분이.
<laughs> 기분이.
The left room. Mountain.
Downside, downside, bandit.